옛날 중국에 세 자매가 살았습니다. 한 명은 돈을 사랑했고 다른 한 명은 권력을 사랑했으며 또 다른 한 명은 국가를 사랑했습니다. 현대 중국을 만든 20세기 거대한 파도의 중심에 쑨씨 가문 세 자매가 있었습니다. 돈을 사랑한 여인은 쑨자수의 첫째 딸 아이링입니다. 아이링은 20세기 초 금융재산가 쿵샹시와 결혼했는데요. 장제스를 도왔던 쿵샹시는 재무장관, 중앙은행 총재까지 맡았던 인물입니다. 권력을 사랑한 여인은 타이완 초대 총통 장제스의 아내 막내 메이링입니다. 조국을 사랑한 여인은 둘째 칭링입니다. 그녀는 중화민국 국부 쑨원의 27살 어린 아내였고 중화인민공화국의 부주석과 명예주석으로 대우받았습니다. 세 자매의 아버지 쑨자수는 일찍이 쑨원을 지지한 사람 중 한 명이었습니다. 1861년생인 쑨자수는 쑨원과 나이도 비슷했고 보잘것없는 태생도 비슷했습니다. 하지만 결국 가문을 근대 30여 년간 중국에 제일 큰 영향을 미친 권세가족으로 만들었습니다. 어린 시절 양아버지를 따라 미국 보스턴으로 건너간 쑨자수는 유쾌하면서도 겸손한 성격으로 모두에게 사랑받는 재주가 있었습니다. 그는 교회 후원으로 대학교에서 선교사 훈련을 받고 1896년에는 선교사로서 상하이에 파견되는데요. 그가 미국에서 얻은 경험은 세 딸의 앞날에 지대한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중국으로 귀국한 쑨자수는 곧 결혼을 했고 자식들에게 미국식 교육을 시키기 위해 사업을 시작합니다. 성실하고 사교적인 데다 수완도 좋고 경험도 풍부한 쑨자수는 빠르게 사업을 성공시켜서 상하이 상류사회로 진입하게 됩니다. 쑨자수와 쑨원은 지난 1894년 청일전쟁 패배로 나라가 혼란할 때 만나서 깊은 대화를 나눈 사이였는데요. 쑨자수는 쑨원이 제안한 혁명만이 나라를 구할 길이라고 확신했습니다. 겉보기엔 서글서글한 상하이 지역사회 중견 인사였던 쑨자수. 대의를 꿈꾸던 그는 청조 모르게 쑨원의 혁명을 지원합니다. 또한 쑨자수는 자신의 3남 3녀 모두를 미국으로 유학 보내는데 당시로선 흔치 않은 일이었습니다. 이렇게 세 자매 아이링, 칭링, 메이링은 중국 최초의 신여성이 되었는데요. 세 사람은 지적이고 자신감 넘쳤으며 자립심이 강했습니다. 이들은 당대 여성들처럼 남편에게 순종하며 수동적으로 살기보단 주체적으로 삶의 방향을 선택하고 나아가게 됩니다. 1909년 가장 먼저 대학교를 졸업한 첫째 아이링은 상하이로 돌아와서 중국에서 큰 일을 해내겠다는 꿈에 부풀었습니다. 1911년에 공화주의 혁명인 신해혁명이 일어나자 아이링은 아버지에게 쑨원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데요. 어서 그 위대한 영웅 쑨원을 만나서 그가 일으킨 혁명에 헌신하고 싶었습니다. 신해혁명을 이끈 쑨원은 위안스카이 때문에 임시 대총통직에서 밀려나야 했습니다. 아이링은 존경하는 쑨원을 위해 영어 통번역 조수로 일하겠다고 나섰는데요. 아이링에게 뜻밖의 상황이 전개됩니다. 하와이의 유년 시절부터 서구화된 여성에게 매력을 느낀 쑨원이 같이 일하던 아이링에게 흑심을 품게 된 건데요. 문제는 그가 아빠 친구인데다 유부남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철벽을 치던 아이링은 쑨원의 부적절한 행실에 의구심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아이링은 자신과 또래인 쿵샹시를 만나 결혼합니다. 아이링에게 암묵적으로 차인 쑨원에게는 할 일이 많았습니다. 그는 위안스카이에 맞서 전쟁을 밀어붙였다가 결국 대중의 지지도 받지 못한 채 실패하는데요. 쑨원이 추파를 던질 때부터 존경심이 식어버린 아이링은 이제 그의 정치적 행보에도 의구심을 품게 됩니다. 이렇게 아이링은 쑨원과 멀어지게 됩니다. 이제 일본에서 망명 생활을 하던 쑨원은 미국에서 귀국한 숭자수의 둘째 딸 칭링을 만나게 되는데요. 칭링은 언니 아이링이 맡았던 자리를 이어받더니 결국 27살이나 나이가 많은 쑨원과 서로 사랑에 빠집니다. 유학 시절부터 쑨원은 칭링의 영웅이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1915년 어린 딸 칭링이 49세 쑨원과 결혼하겠다고 하니 숭자수 부부는 아연실색하며 극구 반대합니다. 칭링은 결국 방에 감금까지 됐는데요. 이미 사랑에 눈이 먼 그들을 막을 수는 없었습니다. 쑨원은 칭링과 결혼하기 위해 부인과 이혼 절차를 밟았고 칭링 역시 하녀의 도움으로 골방 탈출에 성공합니다. 우여곡절 끝에 쑨원과 칭링은 변호사 앞에서 결혼 서약을 마쳤는데 뒤늦게 거품 물고 쫓아온 숭자수는 그렇게 오랜 동지와 갈라섰고 죽을 때까지 쑨원을 용서치 않았습니다. 중국에 돌아온 쑨원은 혁명운동을 주도하면서 1919년 국민당을 결성하는데요. 1921년에는 세계 공산주의 운동을 지원하는 기관인 코민테른의 지도하에 공산당이 출범하게 됩니다. 국민당과 공산당은 중국 근현대사를 이끈 두 정치 세력으로 각각 현재 중화민국과 중화인민공화국의 중심이 됩니다. 1924년 쑨원은 국민혁명을 실현하기 위해 공산주의 세력과 협력을 선언했고 이를 계기로 1차 국공합작이 시작됐는데요. 1925년 쑨원이 세상을 떠나게 됩니다. 그가 죽고 깊은 슬픔에 잠겨있던 칭링은 이제 마담 쑨원으로서 공산당을 위해 힘을 쏟게 됩니다. 그런데 1927년에 상하이 쿠데타를 일으킨 장제스가 공산당원을 무차별적으로 학살하며 쑨원의 국공합작을 무너뜨렸고 이에 분노한 칭링은 장제스와 본격 대립하기 시작하는데요. 장제스는 아이링의 소개로 막내 메이링과 결혼한 사이였습니다. 마오쩌둥의 공산당은 사회주의 이론과 민족주의로 민심을 잡아 세력을 확장하고 있었고 장제스의 국민당과 대립이 깊어지고 있었습니다.
공산당과 국민당은 애초에 추구하는 방향이 너무 달랐습니다. 마침내 1946년 2차 국공내전이 터지면서 쑹씨 가문 역시 완전히 갈라서고 말았습니다. 결국 마오쩌둥의 공산당이 국공내전에서 승리하면서 장제스의 국민당은 타이완으로 쫓겨납니다. 반면 중국 대륙에 새롭게 탄생한 중화인민공화국에서 둘째 칭링은 마오쩌둥을 보좌하는 부주석 자리에 앉았습니다. 공산당이 상하이를 점령하기 며칠 전인 1949년 5월 미국에서 지내던 막내 메이링은 둘째 칭링에게 걱정이 가득 담긴 편지 한 통을 보냈습니다. 언제나 언니를 생각하고 있다며 언니가 안전하길 바란다고 제발 어떻게 지내는지 답장을 보내달라고 적었는데요. 하지만 둘째 칭링은 자신이 선택한 미래를 가시밭길이라고 지레짐작하는 자매들의 태도에 불쾌감까지 느낀 듯 했습니다. 당시 막내 메이링은 남편 장제스와 함께 공산당의 전범 리스트에 올라 있었고 칭링은 동생의 편지에 답장하지 않았습니다. 공산당과 운명을 함께하기로 결정한 순간부터 칭링은 자매들을 인생에서 독하게 끊어냈던 것입니다. 마오쩌둥이 중화인민공화국 성립을 선포한 1949년 10월 1일, 자매들이 쫓겨난 망명자 신세였던 이때 부주석이 된 칭링은 인생의 정점에 서 있었습니다. 마오쩌둥은 칭링과 좋은 관계를 유지했는데요. 그에게 칭링은 정치적으로 아주 귀중한 존재였습니다. 중국 주변의 비공산 국가들은 공산 중국을 두려워했고 칭링은 그들의 마음을 돌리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었습니다. 특히 공산당의 타이완 정복 계획에서 칭링의 가치는 아주 높았습니다. 1950년에 마오쩌둥이 북한의 남한 침공을 원조하면서 한국전쟁이 발발한 뒤로 미국 트루먼 대통령은 타이완에 미 해군을 파견해서 타이완을 보호합니다. 이제 타이완을 무력 정복할 수 없게 된 마오쩌둥에게 유일하게 남은 선택지는 그들의 투항을 유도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국민당 세력의 마음을 흔드는 데는 쑨원 부인 칭링만한 적임자가 없었습니다. 지시를 받은 칭링은 뉴욕에 있는 아이링에게 편지를 보내서 늘 그립다고 당장 자신을 만나러 오라고 재촉했지만 영리한 첫째 아이링은 공산당의 전략을 눈치챘고 죽을 때까지 중화인민공화국을 방문하지 않았습니다. 일련의 사건들 뒤에 칭링은 당의 장식품으로 전락합니다. 외국 손님을 접대하여 당을 선전했고 사적인 자리에서조차 당을 비판하지 않았습니다. 60대가 돼서야 두 딸을 입양하고 나서 칭링은 정치의 검은 그림자에서 벗어나 엄마의 삶을 살았습니다. 하지만 1966년 문화 대혁명이 시작되자 더 이상 집 밖의 현실을 외면할 수 없게 됩니다. 마오쩌둥이 일으킨 가장 큰 숙청 사업의 혼란 속에서 칭링은 쑨원 부인이라는 신분 덕으로 최악을 모면합니다. 홍위병들이 부모님의 묘를 파헤쳤지만 칭링은 곧 묘지를 복구했습니다. 칭링에게는 베이징을 떠나지 말라는 지시가 떨어졌고 홍위병들은 칭링의 집 앞에 진을 칩니다. 하지만 칭링이 치른 곤욕은 그나마 견딜 만한 것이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그녀에게 끔찍한 소식이 날아왔습니다. 친구들, 친척들이 가혹하게 신문당하고 감옥에 갇혔으며 잔혹한 폭력 끝에 목숨을 잃어갔습니다. 칭링의 거의 모든 친척들은 단지 쑹씨 일가와 관계있다는 이유로 모진 핍박을 받았습니다. 그녀는 사방에서 일어나는 잔혹행위에 분노합니다. 1976년 마오쩌둥이 세상을 떠나자 그에 가까운 신복 4인방이 체포되었고 이들은 문화대혁명 시기 모든 악행의 원흉으로 지목됩니다. 칭링은 비로소 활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문화대혁명이라면 치를 떨었던 칭링이지만 그래도 마오쩌둥을 탓하기는 꺼렸습니다. 자신이 택한 마오쩌둥을 탓한다면 궁극적으로 자신이 평생 잘못된 길을 걸어왔다는 결론에 이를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칭링은 주변 사람들에게 말했습니다. 나는 선택을 했고 거기에 후회는 없다네. 지난 30년 칭링과 자매들의 삶은 전혀 달랐습니다. 공산당이 중국을 장악하고 칭링이 부주석에 임명된 1949년 아이링과 메이링은 장제스 정권과 함께 중국 본토에서 쫓겨났고 1950년 초 메이링은 남편을 따라 타이완으로 향했습니다. 막내 메이링은 섬으로 쫓겨 들어온 국민당원들의 사기를 높이려고 이리저리 뛰어다녔습니다. 북에서 남으로 타이완 섬을 일주해가며 부상자들을 위문했고 전입 인구를 수용하기 위한 주택 건설 계획을 주재했습니다. 중화부녀 반공연합회를 조직해서 군인과 군인 가족을 위해 수십만 벌의 옷 생산을 감독하기도 했습니다. 그해 김일성의 북한군이 스탈린과 마오쩌둥의 지원하에 남한을 침공하면서 한국전쟁이 터졌고 미국 트루먼 대통령은 타이완 방어에 뛰어들었습니다. 미국의 원조로 장제스는 타이완의 미래를 보장받게 됩니다. 1958년 미국에서 각지를 순회하던 메이링은 공산주의의 위협을 경고했고 그녀의 연설에 공감한 미국인들이 타이완을 향해 공개적인 지지를 보내자 국민당원들의 사기가 한껏 올랐습니다. 그리고 건강이 악화되던 말년의 장제스는 아들 장징궈에게 정권을 넘기고 1975년 87의 나이에 눈을 감았습니다. 장징궈는 지쳐 쓰러질 때까지 통곡했지만 메이링은 흔들림 없이 여러 복잡한 결정사항을 처리했습니다. 남몰래 울지언정 공식 석상에선 위엄 있게 슬픔을 절제했습니다. 장제스의 죽음을 애통해한 의외의 인물이 있었으니 바로 중국 공산당 지도자 마오쩌둥이었습니다. 그는 장제스를 쫓아냈고 수백만 명을 학살한 인물이었으나 장제스를 진정한 맞수로 여겼고 일말의 존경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쑹씨 세자매는 상하이의 딸들이었지만 아무도 그곳에서 눈을 감지는 못했습니다. 중국 공산당 지도자 칭링은 말년을 베이징에서 보냈고 숨을 거둘 때까지 그곳에서 공산당을 위해 일했습니다. 그리고 조국에서 쫓겨난 아이링과 메이링은 여생을 보낼 장소로 고향을 꼭 닮은 대도시 뉴욕을 택했습니다. 미국에서도 큰언니 아이링은 가족을 위해서라면 언제든 아낌없이 돈을 지불했고 장제스 부부의 사적인 문제 해결에도 도움을 주었습니다. 쿵샹시가 오랫동안 중화민국 총리를 역임하긴 했지만 부부 사이에서 두뇌 역할은 늘 아이링의 몫이었습니다. 영리한 아이링은 가족을 성공시키는 무대 뒤의 실세였습니다. 그러다 1973년 84의 나이로 아이링이 죽고 1981년엔 칭링의 병이 위중해졌는데요. 베이징 정부는 메이링에게 언니를 보러 오라며 초청장을 보냈고 칭링이 사망한 뒤에도 장례식에 참석하라는 전언을 보냈지만 메이링은 모든 초청을 묵살했습니다. 가족을 사랑했던 메이링은 언니를 보지 못해 애통했지만 공산당 선전에 이용될 만한 어떤 여지도 주고 싶지 않았습니다. 이후 타이완은 민주화를 향해 질주했고 메이링은 변해가는 시대를 담담히 마주했습니다. 그의 동년배는 물론 아랫세대 사람들까지 먼저 세상을 떠나갔지만 메이링은 계속 세상에 남아 친히 자신을 데려갈 날을 기다렸습니다. 19세기, 20세기에 이어 마침내 21세기가 되기까지 무려 3개의 세기를 산 메이링은 2003년 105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습니다. 이 영상은 도서 아이링, 칭링, 메이링을 바탕으로 제작했습니다. 이 책의 주인공인 쑹씨 세자매는 중국 역사를 뒤흔든 인물들과 결혼해서 격동의 삶을 살았는데요. 영상에 담지 못한 세 자매의 파란만장한 일대기가 저자의 꼼꼼한 취재로 생생히 전개되는 재밌는 책이었습니다. 얼핏 현대판 공주님들의 이야기일 것 같지만 세 자매는 모두 자신만의 방식으로 삶을 개척했습니다. 책을 읽다 보면 청조 말기부터 공화정 수립, 중일전쟁, 국공내전과 같은 중국사 격변의 현장으로 빨려 들어가는 듯한데요. 그들의 인생을 통해 중국 현대사를 새로운 시야로 접해보고 싶은 분들께 도서 아이링, 칭링, 메이링을 추천드립니다. 구독과 댓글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